유하! 오늘은 크리스마스. 나랑은 아무런 관련이 없는 그냥 주말입니다. 그래도 그냥 넘기기에는 좀 뭐하니까 오랜만에 나무 건축을 한번 해볼까 해요. 그러면은 가볼까요? 오늘 안에 건축할 수 있냐고? 야, 솔직히 장담은 못 해주겠다. 야, 한 요 정도 넓이면 되겠지? 구상 대충 만들면서 본다. 오랜만에 건축이다 보니까 참 떨리네. 어떻게 건축했었지? 감당 가능하냐고? 오늘 트리 못 만들면 방종 없다 오늘. <laughs> 떡칠하는 거냐고요? 나름 밑에 뿌리 부분을 만들고 있어 얘들아. 생각하면 만들고 있단다. 원래 나무는 아무 생각 없이 만들어야 돼. 생각이 너무 없다고요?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할 수가 있어. 아니 오랜만에 해서 그래. 야, 바오밥인데 이거 뭐지? 나 옛날에 트리 어떻게 만들었지? 얘를 바꿔야겠어. 아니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고 그런 거 아닙니까? 야, 이거 뭐지? 이거 무슨 모양이냐 이거는? 얄쌍하게 딱 그런 모습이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두꺼워졌지 얘가? <laughs> 안에 나무 밑동 이 정도면 뭐 됐죠. 크리스마스 트리에서 세계수에서 바실리스크 성당에서 반갈라진 종에서 관제탑으로 변한 트리? 그럴 수 있지. 어떤 나무가 됐을까요? 야씨, 이게 뭐야? 야, 좀 짧아지니까 그래도 좀 낫지 않나? 좀 보기가? 아, 요즘 트리가 위아래로 움직인다고요? 몰랐어요? 요즘 트리는 춤도 춰요 여러분. 몰랐겠지만. 어때? 나쁘지 않지? 자, 그러면 이제 꾸며볼까요? 왜 이렇게 됐지? 그냥 다시 누를까? 야, 그냥 처음부터 다시 누르자 얘들아. 시간 되냐고요? 노력해볼게. 어떻게 해도 되겠지 뭐.
잘 둘렀구만. 네, 전구를 조금 달고 안에다가 빛 작업 좀 하고. 여튼 요렇게 해가지고 트리가 완성이 됐다. 야, 나도 아직 건축 실력 아직 나름 다 죽진 않은 것 같긴 해요. 오, 나 안 보여. 와! 산타다! 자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한 2시간 정도 트리 건축을 해봤는데요. 오랜만에 건축하니까 재밌네. 다행히도 크리스마스가 끝나기 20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미션은 클리어했다. 오랜만에 건축하고 재밌었고요. 메리 크리스마스! 유바! 재미가 있었다. 빨리 유바 쳐! 유바! 유바! <laughs> 여러분, 항상 감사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